안녕하세요. 홍삼메디컬입니다. 오늘은 순우리인삼에서 나온 3차원 홍원 홍삼제조기 또는 최후자 적삼제조기라고도 하는데요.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손잡이 핀을 제거하면 손잡이가 빠집니다. 냉각유리 뚜껑을 열고 탕기를 드러내시고요. 이 탕기에 건삼이나 홍삼 150g을 넣고 물을 3200ml 눈금까지 부어줍니다. 다시 본체에 탕기를 앉히고 역순으로 냉각 유리를 덮고 손잡이를 결합해줍니다. 앞쪽의 전면부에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할로겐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달임이 시작됩니다. 72시간 3일을 달이신 후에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요. 초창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에 스위치가 없어요. 코드를 꼽주면 바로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코드를 꽂고 역시 마찬가지로 72시간 3일 달여주시면 됩니다. 재탕의 경우에는 똑같이 3200ml 물을 붓고 48시간 이틀만 달여주시면 되고요. 재탕까지 하고 난 홍삼 찌꺼기도 그냥 버리면 아깝기 때문에 우유와 꿀, 바나나 등과 같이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드시면은 아주 좋고요. 아니면 홍삼을 꿀과 같이 부어서, 꿀을 부어서 꿀에 재어서 홍삼 정과처럼 만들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패킹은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보통 실리콘 패킹이 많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딱딱하게 굳어지거나 물이 줄어든다거나 하면 반드시 교체를 해 주셔야 되고요. 위생적으로는 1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가을부터 겨울 봄까지 다려 드시고 여름에는 잘 사용을 안 하고 넣어 놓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몇 개월 동안 안 쓰고 놔두면은 실리콘 패킹이 부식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사용하기 전에 교체를 새로 해주고 다려 드시는 것이 위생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홍원 홍삼 제조기로 홍삼만 달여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홍삼 외에 녹용이나 녹각, 배 도라지, 그리고 양파즙, 이런 한방 재료들도 달여 드시면 아주 좋으니까요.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리콘 패킹이나 냉각유리, 포트 탕기 유리 등과 같은 부속품도 저희 매장에서 할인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또 제품 사용법이나 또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홍삼메디컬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